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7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유다 지파의 분배가 이제 끝났습니다. 이어서 요셉 지파가 분배받는 이야기가 여호수아 16장과 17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요셉 지파는 두 몫을 받은 지파이죠. 우리가 창세기 48장 5절에 야곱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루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네, 요셉 지파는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각각 한 지파씩 여겨져서 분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두 몫이 된 거죠. 그래서 이미 요단 동편에서 므낫세 반 지파 절반이 이제 길르앗과 바산 지역을 분배를 받았습니다. 이제 요단 서편에서도 상당한 지역을 분배를 받습니다. 그럼에도 이 요셉 지파는 여호수아에게 불만을 토로합니다. 한 제비 한 분깃만 주었다는 것이죠. 요셉 지파가 큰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러나 사실 인구 조사상으로 보았을 때는 에브라임 지파와 남은 므낫세 절반의 지파를 합하면 거의 다른 한 지파의 인구수와 비슷했습니다. 정당한 분배였던 것이죠. 여호수아는 그들의 불만, 불평에 끌려다니지 않았습니다. 큰 민족으로서 요셉 지파가 에브라임 산지 좁다면 산림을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권면을 하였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요셉 지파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다른 불평을 쏟아놓죠. 산지가 넉넉하지 못하다. 그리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에게는 철병거가 있으니 차지하기 어렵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요셉 지파가 차지하는 요단 서편 땅도 상당히 넓은 땅입니다. 예, 넉넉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욕심에 뭔가 채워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지, 그것이 적다는 좁은 영토다 그런 뜻은 아니라는 것이죠. 또 뿐만 아니라 철병거의 문제도 이전에 가나안 북부전쟁에서 말과 병거가 심히 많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물리치고 완전히 승리했던 것을 생각해 보면 그리 큰 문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문제는요, 요셉 지파가 그 넓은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잃어버리고 불평이 많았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척하기 귀찮다는 거예요. 뭔가 주어진 여건에서 그리고 그것도 안 된다, 안 된다는 부정적인 시각이 너무 만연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가나안 정복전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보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믿음으로 개척하고 남은 가나안 족속들의 그 잔재들이 있었는데 이들을 물리칠 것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아요. 감사도 잊어버리고 믿음도 잊어버리고 자기의 사명도 본분도 잊어버리고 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요셉 지파는 참으로 복받은 지파예요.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두 아들 므낫세, 에브라임이 각각 한 지파로 땅을 분배받았지 않습니까? 그것만 해도 엄청난 겁니다. 근데 거기에다가 정말 아주 큰 땅을 분배받았지 않습니까? 요셉 지파는 그래도 만족을 못해요. 만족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자족하는 마음 있으면 신앙이나 모든 면에서 유익이 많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것 감사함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요셉 지파는 감사할 것이 정말 너무 많은데도 오히려 불평 불만만 늘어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주어지는 것에 머물러 있고자 하는 그런 너무나 지극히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적극적으로 개척해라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주어진 것에만 머물지 말고 스스로 개척하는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불평과 불만과 또 아무것도 하지 않는 모습에서는 뭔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주어진 여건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땅속에 한 달란트를 그대로 묻어두었다가 주인이 왔을 때 그대로 가져온 종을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을 받게 되죠. 그 종이. 근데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종은 주어진 각각의 달란트에서 최선을 다해서 장사합니다. 그래서 또 2달란트를 남기고 또 5달란트를 각각 남겼을 때 주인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라고 칭찬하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의 삶이 운명에 맡겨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여건 속에서 감사하고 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생각하면서 감사를 잃어버린 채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일상이 감사하구나 라고 하는 걸 느끼며 살게 하여 주시고, 주어진 여건 속에서 최선을 다하여서 충성된 모습, 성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하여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응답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